E 쓰고 어시 챙겨. 그러고 살짝 앞무빙 하다가 말고 다시 들어가. E 차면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끝까지 끝까지 의심해.
행운은 멍청이를 싫어하는 법이지.
Bubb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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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p bubble bubble pop pop. 오늘은 밝아 보이네요. 아, <laughs> 화면이요? 저 말고? 제가 캠을 좀 더 키우면 알아보시려나? 자, 캠이 좀 더 좋아졌잖아. 맞아, 아니에요? 이야, 베이가 원딜 진짜 오랜만이다. 아, 이게 왜 안 돼요? 허허허허. 어! 아, 시계 할아버지야. 그건 아니지. 상황을 보고 때렸어야지, 참. 열받네요, 살짝. 이게 안 닿아요? <laughs> 진짜 열받네. 아, 이 찍었다. 아, 돌겠네. 아, 싫어요. 아. 리신해줘. <laughs> 야미 꿀꺽. 아, 재밌다, 재밌다. 이 판 재밌다. 스릴이 넘치는데요? <laughs> 진짜 물구몬이 따로 없네요. 그 정도예요? 좀 줄일까요? 아, 근데 진짜 너무 긴박했다는 사실을 님들 알잖아.
더블 킬.
나이스! 루시안! 나있다! 아! 뭐예요? 천천히 하자, 응? 아, 진짜. 아, 진짜. 오. E 쓰고 어시 챙겨. 그러고 살짝 앞무빙 하다가 말고 다시 들어가. E 차면 끝까지 끝까지 의심해. 혹시 나미까지? 아, 그건 어렵구나. 오케이. 아, 좋다 좋다. 우리 지금 스릴 만점 게임이다 지금. 나미에게 제압을 주기 위한 큰 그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 진짜 큰 그림이네. 좋습니다. 리신 최고. 와, 무빙 뭐예요? 밀당요법이라고 아십니까? 아, 우리 질리안 어디 갔어요? 가자! 어디든 가자!
곧 포탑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 이거 어떡해요? 뭐 안 돼요? 이거 어떡해요? 괴물이 안 해도 되는 자리였는데 제가 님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뭐라도 보여주려다가 이렇게 된 것임. 남탓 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잠깐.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. 집중해야 해. 아, 나는 뭐 진짜 막 유리한 줄 알고 지금 게임 즐기고 있었는데 그닥 유리한 상황은 아니었네요. 흐흐흐흐. 아, 이거 뭐예요? 아, 다리우스가 왜 여기 있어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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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래, 저럴 줄 알았음. 나는 저 애들이 절대 곱게 집에 갈 애들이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호, 자. 아, 얘들아, 얘들아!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야?
포탑이
아, 얘들아, 지금 상황 개판이었네. 나 혼자 지금 좋아하고 있었던 거잖아. 진짜 서운하네. 아, 이거 왜 이래요? 아, 이거 왜 이래요?
파괴되었습니다.
큰일 났다.
당했습니다.
아, 살려주세요. 아, 장미아님. 아, 꿈인가? 꿈이다, 그죠? 내가 죽은 건 꿈이에요. 눈 뜨면 살아있을 거야. 진짜 탑똥 여기까지 내려왔다. 그냥 내가 똥이었던 건 아닐까? 132 하는 내가 똥이었던 거지. Let's go, let's go! 호호! 저 한 입만 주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132를 하면서 이길 자식 자격이 있을까? 없다고 볼 수 있지. 하지만 나는 자존심 없어. 이길 수만 있다면. 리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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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루시안? 루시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정신 차려!
제압.
아, 자세를 고쳐 안고 해볼까요? 아, 왜 저래? 아, 진짜 왜 그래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왜 그래? 하늘이 날 버렸다. 저거라도!
제압되었습니다.
이차차차. 응. 얘들아, 알아서 잘 살자, 응?
적을 처치.
아! 나이스! 아, 해냄, 해냄. 집 다 부사졌어. 풍비박산이야, 그냥. 오히려 좋아. 풍비박산? 자수성가형 미스포츈 let's go.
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.
아, 그래. 박두창 씨는 열심히 했어요. <laughs> 아, 언젠가 내가 꼭 일어나서.